네, 최근에 Bard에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이것은 이제 챗지피티의 플러그인과 같은 서비스로 확장 서비스라고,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확장 프로그램에 현재 제공하고 있는 기능은 어, Google Workspace, 지메일, 드라이브, 문서, 그리고 구글 지도, 그리고 항공편 검색, 그리고 구글 호텔, 유튜브 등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업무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자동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일 재밌는 거는 이제 지도 관점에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자, 첫 번째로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이제 지도 기반으로 한번 어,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것도 이제 되죠. 근처 맛집 알려줘. 어, 지금 제가 위치한 곳은 서울 구로구의 신도림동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제 근처에 맛집들에 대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구글 맵의 사용자 평가를 기준으로 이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하철로 한 시간 이내 십 세 자녀와 함께 놀러가면 좋은 장소 알려줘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위치 기반으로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어, 크리스마스 때 연인과 데이트하기 좋은데 이제 이렇게 물어보더라도 예약 이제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이제 호텔이나 이런 거, 어, 또 할, 연계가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지도도 나오고 그리고 관련된 호텔도 예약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그 구글 워크스페이스, 그 챗지피티나 뭐 코파일럿과 다르게 구글의 에이아이들은 어, 본인이 가지고 있죠. 챗지피티도 있지만은 챗지피티에는 구글 워크스페이스와 같은 협업 서비스가 없습니다. 즉 지메일이나 드라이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모든 데이터가 외부에 존재를 하게 되는 반면에 구글 워크스페이스, 구글 같은 경우에는 워크스페이스도 있고 Bard도 내부에 갖고 있어서 연계하기가 좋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큰 차이가 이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그래서 챗 오픈 에이아이사나 코파일럿이나 어, 구글을 따라잡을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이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또 네이버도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내 자, 일단은 검색한 내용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최근에 유데미에서 온 이메일을 요약해줘 하면은, 어, 개인 이메일에서 그 이런 최근에 유데미에서 온 메일들을 중심으로 이런 식으로 정보를 알려주고요. 그리고 이제 구글 드라이브 업데이트된 내용도 찾아달라고 하면은 찾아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정 같은 경우에는 일정은 없기 때문에 일정은 찾을 수가 없고요. 어, 또, 음, 구글 Docs 문서에서 지도가 포함된 문서를 알려줘, 이제 이렇게 하면은 또 관련된 문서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어, 이 이런 이미지 도구, 이런 스노우볼 만드는 도구죠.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어, 요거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줘 라고 동영상을 물어보니까 또 여러 가지들을 이제 동영상, 유튜브 영상을 찾았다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바로 클릭을 하면은 해당 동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지리산 이박 삼일 일정으로 여행 일정을 한번 물어봤더니, 어, 코-, 교통편, 코스, 준비물, 예약할 수 있는 호텔, 맛집 등에 대해서 질문을 하니까, 어, 이런 식으로 질문, 답변을 정확하게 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여기에서 바로, 어, 예약도 할 수가 있고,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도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것을 뭐 전문적으로 많이 사용하시지는 않겠지만은 일단 이것을 기본으로 여러분들이 일-, 업무 플랜이나 여행 계획을 한번 짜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